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목사 명현성입니다. 오늘 11월 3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5장 34절에서부터 41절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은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이렇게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함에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함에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나왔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가말리엘입니다. 오늘 본문 34절에 있는 것처럼 랍비 선생님이었죠. 율법 교사였습니다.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고 또 유대인의 대학자이면서 공회의 지도자였고 산헤드린 공회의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보답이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샴마이 학파와 함께 바리새파의 양대 분파인 힐렐 학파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또한 사도 바울의 스승이었습니다. 그는 공회에서 그가 보여준 사도들 및 초기 기독교 대응 방법을 볼 때 온전하고 합리적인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죠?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율법을 연구한 실용주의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재명 대통령님이 실용주의를 말씀을 많이 하시죠. 그러한 실용주의가 좀 조속히 많은 사람들에게 좀 각인되면 좋겠습니다. 율법을 깊게 연구한 학자들과 백성들에게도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34절에 있는 것처럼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라고 말한 것처럼요. 바울을 철저히 교육해서 사도가 되도록 지도를 했습니다. 이건 사도행전 22장 3절을 보면 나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적으로도 바리새파였기 때문에 완전해야 됐고, 믿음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사도가 되도록 가말리엘을 통해서 교육을 받은 아주 훌륭한 제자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가말리엘처럼 깨닫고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그래서 하나님의 주축이 되는 사도 바울을 키워낸 것처럼 정말 신앙적으로도 삶에서도 모범이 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온전한교회 대전침례교회 담임 목사 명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